양심과 정의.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만드는 일. 하느님이 뭐예요? 양심이지요. 양심은 뭐예요? 상식이지요. 그럼 상식이란 무엇이냐는 것을 이런 말로 했군요. 사람이 열이 있는데 빵이 열 개 있으면 하나씩 나누어 가지는 것이 상식이라는 거죠. 그리고 그것이 양심이고 그것이 하느님의 마음인 거고요. 신앙이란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만드는 일이죠. 유별난 게 아니고 유별난 신앙들이 상식의 신앙이 되어야겠습니다. 아쉬운 대로 이만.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이일 아들 올림.